자, 2022년도 이제 올해를 굉장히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안 좋았던 기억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내년에 한번 짚어봅시다. 2022년도 토끼띠, 용띠, 뱀띠. 우리가 한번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떻게 해야지 좋은 일이 있겠고, 이걸 한번 우리 같이 봐요. 자, 토끼띠 참 좋으네요. 한 발 한 발 디뎌서 내년에는 초반에는 엄청 바빠요. 그 다음에 중반 지나가면서 이렇게 한 발 한 발 딛고 올라가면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요. 큰 그렇게 그림은 없어요. 토끼띠들이 이제 내년에는 그러나 한 발, 한 발. 사실 한 발 한 발 가는 것이 안전합니다. 사람은 그림을 크게 그렸다가 크게 떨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한 발이 앞으로 가면 뒤에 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앞으로 갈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. 토끼띠 내년에 좋아요. 자, 용띠. 전체적인 운은 참 좋습니다. 삼재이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운은 참 좋은데 뭔가 내가 내실을 기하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럽니다. 운이 돌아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흘러가다가는 내가 어느 쪽에 맞는지도 모르겠어. 그러니까는 내실을 기해서 한 발 한 발 건너가는 게 좋겠어요. 그러니까 용띠나 호랑이띠나 이렇게 띠들이 높은 띠들은 굉장히 또 이렇게 다이나믹할 수가 있어요. 성격들이. 아니면 굉장히 고고하고 조용하면서도 성격이 급할 때는 굉장히 다이나믹합니다. 이건 조금 내년에 용띠들이 그렇지만 그건 조금만 좀 조심해 주면은 내년에 좋은 일이 많다 이렇게 나갑니다. 외형은 굉장히 좋은데 내실이 좀 답답할 수가 있으니 내실을 한 발 한 발 이것도 뒤져가면서 나가면 좋겠습니다. 용띠 참 좋습니다. 어쨌든 뱀띠 내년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맨날 뭘 들으면 올해도 나쁜데 내년에 나쁘면 뭐 <laughs> 얼마나 더 나쁘겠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. <laughs> 여기서 더 나쁘겠어? 그런데 더 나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물론 좋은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뱀띠들이 내년에 어쨌든 병도 조심해야 되겠고 내가 내년에는 조금 수가 높아서 실망을 할 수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나 자신을 한번 보자 이렇게 했습니다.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뱀띠들은 내년에 조금 나를 챙기면서 슬퍼하는 일이 있을까 봐 좀 걱정이 돼요. 나나 다른 사람이, 가장 가까운 사람이. 그래서 그로 인해서 슬픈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내년에. 그러나 조분조분하게 한 발 한 발 가는 거는 굉장히 재미있게 올라가요. 그러나 가다가 머리를 강타를 맞을 수가 있어. 그 휘청거린다 그랬어요. 예를 들어 중병이나 어떤 크게 거래를 하지 마세요. 내년에 뱀띠는 그렇게 나가고 나면은 내 후년은 좋거든요. 그러니까 내년에 내가 수가 안 좋을 때는 잠깐 쉬는 거예요. 아니 뭐 그렇게 바빠. 100년을 살 걸. 앞으로 100세 시대가 아니라 150평생 200살을 살 수도 있어. 바쁘지 않습니다. 이럴 때는 조금 쉬어서 가는 것도 또 한 방법이기도 해요. 사람이 이거를 해서 안 좋아서 그래? 다시 얼른 빼서 이거를 해. 안 좋을 때는 무엇을 해도 안 좋습니다. 좋을 때는 나가다가 미국놈 지갑을 주는데 그냥 집에서도 좋고 나가서도 좋고 다 좋은데 안 좋을 때는 뒤로 넘어져도 콧구멍이 깨진다 그래. 그러니까 내년에는 조금 쉬어가자 우리가. 그러면은 큰 비는 피해야 되는 겁니다. 에? 작은 비는 맞아서 작은 작은 맞아도 그래도 작은 비에도 옷이 젖는데 큰 비는 피해 나가면, 자, 내년에 상반기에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면은 후반기에 들어가면서 내 후년 운을 볼 때 상당히 좋은 일들이 있으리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조금은 챙기자. 뱀띠.